일 학년 일 학기 때 무슨 활용 배웠어?
일 차 방정식의 활용.
어, 일 차 방정식의 활용. 기억이 별로 좋지 않은 기억이지. <laughs> 유형이 너무 많았잖아. 근데 이 차 방정식 유형이 몇 개 안 돼. 훨씬 쉬워. 근데 일 차 방정식 활용은 문제를 읽고 뭘 세웠어? 일 차 방정식을 세웠죠.
식.
그 다음 이 학년 일 학기 때 일 차 부등식의 활용도 했지. 그때는 부등식 세웠어. 그 다음 연립방정식의 활용했지. 그때 뭘 세웠어?
연립방정식.
연립방정식 세웠어. 또 일 차 함수의 활용도 했어, 우리. 그때는 일 차 함수의 식을 세웠지?
이 차
그럼 이 차 방정식의 활용은?
이 차 이 차 방정식.
이 차 방정식을 세워주고 우리가 푸는 방법, 인수분해 되면 인수분해 아니면 근의 공식 넣으면 돼요. 근데 활용은 대부분 실생활 문제지. 물건의 개수, 뭐 사람 몇 명인지 이런 거 다 자연수잖아. 그래서 인수분해가 대부분은 돼. 근데 길이나 뭐 거리 이런 건 근의 공식 쓰는 경우도 가끔 있어. 난 볼게. 훨씬 쉬워. 일단 우리 활용 문제 푸는 법. 가장 먼저 뭘 정해야 돼? 어떤 걸 문자로 둘지 정해야겠지. 맛있겠다, 효원아.
맛있겠다, 혜원아.
<laughs> 그래서 먼저 미지수를 정해야 돼요. 미지수를 정한다. 어떤 걸 문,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걸 문자로 두는 거지? 보통은 X로 두는 거죠? 꼭 X로 안 해도 돼. A로 해도 되고 뭐 T로 해도 되고 내가 원하는 문자로 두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뭘 세워? 이 차 방정식을 세워야겠죠? 맞아? 이 차 방정식 세워. 그 다음엔 뭐해? 이 차 방정식을 풀어.
풀어요.
푼다는 걸 뭐, 푼다는 건 뭘 구하는 거야?
해.
해 또는 근이라고도 하죠. 구하기. x의 값 구하는 거지. 근데 우리 x는 뭐? 이렇게 나온 거 답으로 써?
아니요.
아니지. 문제에서 원하는 답. 문제의 뜻에 맞는 답 구하기. 얘들아, 여기에서 마지막 단계에서 너희 많이 실수하는 거 뭐야? 단위 있는지 확인해야 돼요. 그리고 길이를 구하랬어. 근데 만약에 우리 이 차 방정식이니까 두 개 나올 거 아니야, 근이. 맞아요? 중근이 아니라면 둘 중에 하나가 음수고 하나는 양수야. 그럼 길이가 음수될 수 있어?
아니요.
없죠? 그래서 x의 범위도 한번 생각해줘야 돼. 양수인지 음수인지 또는 어떤 수와 어떤 수 사이에 있다고 문제에서 준 조건이 있는지. 그래서 요렇게 풀어주면 돼요. 한번 해볼게. 필수 문제 사 번.
얘는 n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는 n 곱하기 n 마이너스 삼이래. 개수 구하는 공식 알려준 거지? 맞아? 그리고 그 개수가 얼, 얼마래? 이십 개인 다각형, n각형 구하라는 거지? 그럼 우리는 n을 구해야 되는 거죠? 얘는 방정식을 아예 세워줬어. 근데 얘들아, 대각선의 개수 구하는 거 일 학년 이 학기 때 배웠어? 그럼 그냥 말로 n각형의 대각선의 개수가 이십 개인 다각형을 구해라 하면 너희가 공식 떠올려서 식 세워야 돼. 학교에서는 안 알려줄 수도 있어. 일 학년 이 학기 때 배운 공식이에요. 그러면 요 방정식을 풀어서 n을 구할게. 양변에 얼마 곱해?
이.
이. 그러면 n 곱하기 n 마이너스 삼은 사십. 전개해. n제곱 마이너스 삼 엔 마이너스 사십은 영이 되겠죠? 이거 인수분해 되지? 오, 팔, 사십. 이렇게 되네? 돼요? 그러면 n 플러스 오, n 마이너스 팔은 영이야. 그럼 두 근이 n은 마이너스 오 또는 n은 팔이잖아. 얘들아, 둘 다 답이야?
아니요.
n각형이니까 n이 뭐가 돼야 돼? 자연수가 돼야 돼. 근데 어떤 자연수?
삼.
삼 이상인 자연수야. 이각형 없잖아. 일각형도 없고, 맞아? 삼각형부터 시작이야. 그럼 둘 중에 마이너스 오는 안 되고요. 팔만 되겠죠? 그럼 답에는 뭐라고 적어?
팔각형.
어, 근데 이렇게 적어? 팔각형? 그럼 틀려.
팔.
한글로 써야 돼. 팔각형. 다각형의 이름은 한글로 적어주셔야 돼요. 그 다음 필수 문제 오 번. 연속하는 두 홀수의 곱이 백구십오. 그때 두 홀수를 구하래요. 그러면 연속하는 두 홀수. 얘들아, 홀수는 일, 삼, 오, 칠, 구 요런 애들 말하지? 얼마씩 차이나? 이씩 커지거나 이씩 작아지는 거지? 돼요? 그럼 둘 중에 작은 홀수를 x라고 하면 큰 홀수는 뭐야?
X 플러스 이.
어, x 플러스 이라고 돼야, 둬야 되겠지? 맞아? 그럼 방정식 세워봐. 연속하는 두 홀수의 곱이 백구십오 이렇게 할 거예요. 그럼 얘네들의 곱 x 곱하기 x 플러스 이가 백구십오라는 거지? 그럼 좌변 전개하고 얘 이항해? 그럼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백구십오는 영이야. 자연수니까 홀수 자연수잖아. 인수분해 될 거거든? 한 번에 안 보이면 얘들아 쉬운 방법 알려줄게. 잘 봐, 잘 봐. 얘를 소인수분해 해봐.
오, 삼십오, 오, 구, 사십오, 삼 곱하기 십삼. 그럼 봐봐. 이 차이 나고 곱해서 마이너스 백구십오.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십오, 십삼 나왔지? 십오, 십삼. 마이너스 플러스 해주면 되겠죠? 그럼 이 상태로 인수분해. x 플러스 십오, x 마이너스 십삼은 영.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십오 또는 x는 십삼. 근데 얘들아, 자연수가 돼야 되지. 그럼 둘 중에 누구? 음수는 안 되는 거죠?
십삼.
십삼 선택하고 문제에서 뭘 구하래?
두 홀수.
두 홀수. 그러면 얘네 둘 구하라는 거잖아? 답은 십삼만 쓰면 안 돼? 십삼이랑 십오.
십오.
이렇게. 돼요? 그 다음 뒤로 넘겨봐. 필수문제 육 번. 사탕이 백육십오 개 있대요. 얘를 남김없이 나눠준대. 학생 수를 구하래. 그리고 한 명당 사탕수를 식으로 세울 수 있도록 설명해줬어. 일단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학생 수지. 그럼 학생 수를 x라고 놔요. x명. 그럼 얘들아, 한 학생이 받는 사탕의 개수 몇 개래? 학생 수보다 사만큼 적을 때 밑줄 쳐. 학생 수보다 사만큼 적을 때. 백이십 쪽이요. 그럼 뭐야? 학생 수 x보다 사만큼 적대. 그럼 x 마이너스 사 개라고 쓰면 되겠지? 해놓고 우리 뭐 가지고 식 세우냐면 전체 사탕의 개수로 식 세울 거야. 이 둘을 뭐 하면 돼? 곱하면 전체 개수 나오겠지?
곱해요.
학생 수랑 한 명당 받는 사탕의 개수. 그럼 x 곱하기 x 마이너스 사는 백육십오. 전개하고 이항해요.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백육십오는 영. 그럼 얘도 백육십오 소인수분해 해봐. 오, 삼십오, 오, 삼십오, 삼 곱하기 십일. 어? 이렇게 하면은 십오, 십일, 십오, 십일. 마이너스 플러스 돼? 그지? x 마이너스 십오, x 플러스 십일은 영. 그럼 x는 십오 또는 마이너스 십일이지. 근데 얘들아, 둘 다 돼?
아니요.
사람이 학생 수가 마이너스 십일 명 되면 안 되죠? 양수인 거. 그럼 몇 명?
응.
열다섯 명. 단위까지 확인해서 써줘야 돼. 야? 그 다음 필수문제 칠 번 볼게. 필수문제 칠 번. 이건 얘들아 문제를 대충 보면 좀 어려운 말 같잖아. 근데 오히려 쉬워. 얘는 식을 다 구해줬거든. 봐봐. 첫 번째 줄. 지면에서, 지면은 땅바닥 말하는 거야, 땅. 지면의 수직인 방향으로 초속 이십오 미터로 쏘아올린 물로켓에, 여기까지 첫 번째 줄은 안 읽어도 돼. 근데 두 번째 줄부터 표시해. T초 동그라미 쳐. T초. 그러면 우리는 시간을 T로 두자는 거야. T초 후에 그 다음 밑줄 쳐. 높이는, 높이는 얼마래? 마이너스 오 티제곱 플러스 이십오 티 미터다. 요것만 보면 돼, 얘들아. T초랑, 아, 높이는 이 식으로 구하면 되겠구나. 식 다 세워준 거야. 이해돼? 초속 어쩌고 이거는 무시해. 그 다음 일 번 문제 볼게요. 물로켓의 높이가 처음으로 삼십 미터가 되는 것은 몇 초 후니? 그럼 봐봐. 여기가 지면이에요. 땅은 영 미터지, 얘들아. 땅의 높이는 영. 여기서 물로켓을 쏠 거야. 위로. 그러면 가장 높은 높이 갔다가 다시 땅으로 떨어지겠지? 중력이 있으니까. 처음으로 삼십 미터? 그러면 높이가 삼십 미터. 여기가 삼십 미터라고 하면 얘들아 잘 봐. 올라가면서 삼십 미터 한번 지날 거고요. 높이 갔다가 떨어지면서 삼십 미터 또 한번 지나가겠지? 그럼 두 가지 중에 처음으로 삼십 미터니까 일 번, 이 번 중에 일 번 구하라는 거지.
일 번.
그럼 일단 높이가 삼십 미터니까 이 높이 구한 식 있지? 문제에서 준 거 이거. 마이너스 오 티제곱 플러스 이십오 티가 얼마? 삼십. 요렇게 식 세우면 돼. 높이 알려준 거지, 식. 그냥 이거는 삼십 쓰면 되는 거야. 돼요? 그럼 양변을 마이너스 오로 나누고 삼십을 이항할게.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오 티 마이너스 삼십을 마이너스 오로 나누니까 플러스 육은 영이에요. 그럼 얘 인수분해 되지?
X 마이너스
이, 삼 이렇게 t로 해야 돼.
아, T 마이너스 T 마이너스
t 마이너스 이, t 마이너스 삼은 영. 그럼 얘들아 t가 뭐야? 이 또는 t는 삼인 거지. 근데 둘 중에 뭐라고 했어?
처음으로 삼십 미터. 그러면 이 초랑 삼 초라는 거지. 그럼 올라가면서 이 초가 되는 순간에 삼십 미터, 다시 내려오면서 삼 초 되는 순간에 삼십 미터 지나니까 처음으로 라고 해서 뭐예요?
이 초.
음, 더 작은 거 선택해주면 되지. 이 초. 근데 만약에 얘들아 문제에서 처음으로라는 말이 없어. 그냥 삼십 미터가 되는 건 몇 초 후라고 하면 처음으로라는 말 없이 그럼 삼십 미터 되는 거 두 개 다 되는 거지.
둘 다.
그럼 그때는 이 초 또는 삼 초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. 그러면 이 번 볼게. 이 번. 얘는 얘들아 밑줄 쳐. 지면에 떨어지는 것 이렇게 물어봤어. 그럼 지면에 떨어진대 얘들아. 지면에 떨어져? 그러면 높이가 얼마라는 거야?
영.
음, 높이가 영 미터라는 거야. 이렇게 써줘. 그럼 봐봐. 영 미터 되는 것도 얘들아 두 개 나올 거야. 던지기 전에도 영 미터지. 쏘아 올리고 떨어지면서도 영 미터지. 맞아? 둘 중에 떨어지는 거니까 나중 거 구하면 돼. 더 긴 시간. 돼요? 그러면 일단 식. 요거. 높이는 마이너스 오 티 제곱 플러스 이십오 티가 얼마? 영. 이거 풀면 되죠?
영.
마이너스 오로 나눠. 그럼 t제곱 플, 마이너스 오 티는 영. 이거 인수분해 어떻게 해? 항이 두 개고 공통인수로 묶으면 되지? t 괄호 열고 t 마이너스 오는 영. 그러면 t는 영 또는 t는 오 이렇게 두 개 나온단 말이야. 왜? 영 초 또는 오 초지. 영 초가 뭔데?
쏘기 전에.
어, 쏘기 전에 여기 있을 때 영 초. 그다음 떨어질 때 오 초. 그럼 우린 뭘 구하면 돼? 떨어지는 거 구하랬으니까 오 초 후. 돼요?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높이가 영 미터가 되는 걸 구하래. 그럼 그땐 둘 다 써야겠지. 영 초 또는 오 초 후 이렇게. 이해돼요? 어, 그것만 조심해주면 돼. 얘는 식 알려준 것만 그대로 쓰면 돼, 얘들아. 얘가 제일 쉬운 활용 문제야. 그럼 마지막 팔 번만 빠르게 하고 끝낼게요. 팔 번. 필수 문제 팔 번. 얘는 정사각형이 있었대.
근데 얘를요. 가로는 이만큼 늘린대. 그럼 이 센티미터만큼 늘려. 그러면 요만큼이 이라는 거지. 그리고 세로는 사만큼 줄여. 그러면 뭐 이렇게 줄였다고 하면 요게 사가 되는 거지. 줄여서 새로운 직사각형을 만들었대, 얘들아. 그리고 얘 높이가 얼마래? 아니 넓이가 얼마래?
칠십이.
칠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구하래요. 그러면 한 변의 길이 여기 x라고 두고 가로도 얼마야? x겠지? 맞아? 그러면 새롭게 만든 이 직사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해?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가 칠십이라고 이차 방정식 세우면 되지? 그럼 가로 얼마야?
X 플러스 이.
어, x 플러스 이. 그럼 세로 얼마야?
X 마이너스 사.
x 마이너스 사. 돼요? 안 어렵죠? 그러면 가로 x 플러스 이 곱하기 세로 x 마이너스 사는 칠십이. 그럼 이거 전개해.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 이항하면 마이너스 칠십이는 영이네. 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십이죠? 얘들아 이거 인수분해 어떻게 돼? 팔, 팔 곱하기 십.
팔이랑 십.
어, 이렇게 돼요? 그러면 x 플러스 팔, x 마이너스 십은 영. 그럼 x는 마이너스 팔 또는 x는 십. 얘들아, 한 변의 길이가 음수될 수 있니?
음.
안 되겠죠? 그럼 누구? 십을 선택하고 길이 물어봤으니까 단위까지 십 센티미터. 근데 길이라고 무조건 센티미터 쓰면 돼?
아니.
안 되지. 왜? 바로 밑에 문제 봐봐. 팔 다시 일 번. 단위 뭐예요?
미터.
미터죠? 미터면 미터 써야 되고 없으면 안 써야 돼. 그죠? 알림장.